하네요.
예, 요즘에 그 스우파가 유명하니까 뭐 저도 뭐 그냥 예, 제가 정해진 건 아니고 그냥 막춤이니까 즐겁게 봐주십시오.
네, 지금 신부아버님의 축하 댄스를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음악 저, 잠시만요. 네, 아, 몸 좀 좀 풀어주시고요. 네, 오랜만에 또 네, 아, 네. 몸을 풀어주시는 각도가 네, 예사롭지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또 어, 네, 음악 지금부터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어.
어. 언제 연습했나?
네, 아, 좋습니다. 네. 아, 좋습니다. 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아.